구약성경 1014쪽입니다. 이사야서 40장 1절 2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으심으로 하나님 말씀을 받겠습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율동 찬양으로 하나님께 찬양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손을 높이 들고 주를 찬양. 사람을 위해 세상을 볼 때 사랑의 주님이. 오늘부터 드디어 율동팀이 출동을 시작했습니다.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한 번 더 손을 높이 들고 손을 찬양해 주를 찬양, 모든 만물은 주를 찬양하라. 왕의 왕 되신 예수, 다스리시는 예수, 생명 있음을 찬양해. 찬양 두 손으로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찬양해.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찬양해. 할렐루야. 우리 권사님들 하시니까 훨씬 보기 좋으시죠? 사람을 위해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습니다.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땐 만족함이 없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분은 나는 만족하였네. 나는 만족하였네. 저기 빛나는, 저기 빛나는 태양을 보라. 저기 서 있는 산을 보아라. 천지 지으신 우리 여호와 나를 사랑하시니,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하였네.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땐 만족함이 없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분 나는 만족하였네. 나는 만족하였네. 동남풍아, 동남풍아 불어라. 서북풍아 불어라. 가시밭에 백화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가시밭에 백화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아멘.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두 번 하겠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우리 모습 그대로 사랑하십니다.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 내 모습 이대로, 내 모습 이대로 받으셨네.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듯이 나도 성도님을 사랑하며 섬기리. 사랑의 주님이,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 내 모습 이대로, 내 모습 이대로 받으셨네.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듯이 나도 성도님을 사랑하며 섬기리. 우리 권사님들 실력이 굉장히 대단하세요. 오늘 연습 한 번밖에 안 했는데 이 정도로 잘하세요. 얼마나 감사한지. 우리로 우리의 몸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한 번 더 인사하십니다. 사랑을 축복합니다. 사랑을 축복합니다. 사랑을 축복합니다. 우리 예배 오실 때는 항상 사랑할 마음의 다짐, 축복할 마음의 다짐, 사랑받을 마음의 다짐, 축복받을 마음의 다짐 풍성하게 가지고 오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은혜와 사랑으로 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이사야 40장 특별히 1절 2절 말씀은 기독교 신앙의 실체를 아주 독특한 방식으로 완벽하게 요약하고 있다 이렇게 말해 주었어요. 2주 전 수요일 예배 설교에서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주신 기독교 신앙 핵심 요소 첫 번째를 말씀드렸어요. 첫 번째가 무엇이었을까요? 기독교 복음은 누구에게로부터 온 것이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다. 하나님이 보내셨다. 하나님이 보내셨다. 기독교 신앙은 하나님이 보내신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고 하나님의 행동이요 하나님의 활동이다. 복음은 하나님의 행동이요 하나님의 활동이다. 이게 기독교 신앙 요소의 첫 번째 핵심이다 말씀을 드렸어요. 두 번째 핵심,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주신 두 번째 핵심은 뭐였냐면 모든 사람은 다 노역의 상태에 있다. 무슨 상태에 있다? 노역의 상태에 있다라고 말씀을 나눴어요. 모든 사람은 다 노역의 상태에 있어요. 죄와 죄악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져서 죽은 상태, 사망한 상태, 고통하는 상태에 있다라고 하는 거죠. 안식도 없고 소망도 없고 자기를 구원할 스스로의 힘과 어떤 능력도 가지지 못한 무능력한 노역의 상태, 고통의 상태, 사망의 상태에 있는 것이 모든 사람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기독교 신앙의 세 번째 핵심 요소는 무엇일까요? 네, 그것은 노역의 상태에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친히 찾아오셔서 위로해 주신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주실래요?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위로해 주신다. 오늘 본문 2절 말씀 우리 한 번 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2절 말씀 시작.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할 때 예루살렘과 그것이 같은 의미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좁은 의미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리키고 넓은 의미로는 모든 사람을 가리킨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말씀에 마음에 닿도록은 무슨 의미일까? 마음에 닿도록.
사람들의 노역 가운데 있는 그 사람의 모든 사정을 알아서 사정을 알고 있다, 그런 말이에요. 사정을 알아준다. 그 노역의 상태에 있는 사람의 사정을 다 알아준다. 또 그 사정을 다 알기 때문에 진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서 진짜 필요한 걸 준다. 또 그들에게 참 위로, 정말 그들에게 그 사정을 잘 알고 필요한 게 무엇인지를 알기 때문에 진짜 위로를 준다. 마음에 닿도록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들에게 찾아와서 말하고 위로해 준다. 이 찾아온다라고 하는 의미를 뒤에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찾아와서 위로해 준다. 찾아와서 필요를 채워준다. 찾아와서 알아준다. 이런 의미가 마음에 닿도록이라는 이 말 속에 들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선포하도록 주신 말씀이어서 표현이 너희는 가서 위로하라, 외치라 라고 표현하고 있지만 이 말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직접 찾아와 주신다, 그런 의미예요. 누가? 하나님이 뭐 하신다고요? 직접 찾아오신다고. 직접 찾아오신다. 직접 오셔서 알아주신다는 거예요. 직접 오셔서 필요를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직접 오셔서 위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다라고 하는 의미인 것이죠. 누가복음 10장에 가면 우리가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라고 부르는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났어요. 강도가 옷과 모든 것을 다 빼앗고 거의 죽을 지경이 되도록 때려서 놓고 가버렸어요. 그런데 그곳에 제사장도 레위인도 그냥 지나쳐 버렸는데 사마리아 사람이 그 강도 만난 사람을 불쌍히 여겨서 누가복음 10장 34절 불쌍히 여겨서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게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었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이 비유를 한 번 더 이 말씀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가까이 가서 이 사마리아 사람이 그 사람에게 찾아갔어요. 강도 만나 죽어가는 사람에게. 그리고 기름과 포도주를 그 사람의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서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었고, 그리고 이제 주막에서 앞으로 치료하고 온전히 회복될 때까지 필요한 모든 비용을 다 사마리아인이 지불해 주었어요.
선한 사마리아 사람은 강도 만난 사람이 쓰러져 있는 바로 그곳에 찾아갔어요. 물론 지나가다가 보았지만 지나가서 피하여 가지 않고 쓰러져 있는 이 사람에게 찾아갔어요. 그리고 그의 상태를, 문제를 다 해결해 주었던 것이죠. 여러분, 복음이 바로 이것입니다. 복음은 예루살렘의 마음에 와 닿도록 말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슬프고 힘들어도 그리스도의 복음은 놀랍게도 우리의 슬픔을 다 알아주십니다. 우리의 문제를 다 알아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찾아와서 그 문제 가운데 있는 우리를 찾아와서 우리를 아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구원해 주신다라고 하는 거죠. 자, 여기서 잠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사마리아 사람이 강도 만난 그 사람한테 와서 이렇게 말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보소, 내가 주막으로 데려다 줄 테니 일어나 내 나귀에 타이소. 이렇게 말했다고 하면 이 사람이, 강도 만나 죽어가는 사람이 탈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나귀에 탈 수 없습니다. 이 사람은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거의 죽어가는 상태이기 때문에 누군가가 와서 이 사람을 도와주지 않는 한 스스로는 그 어떤 것도 자기의 치료와 사는 것을 위해 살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어요. 또 이 사마리아 사람이 보소, 나한테 기름과 포도주가 있으니 상처에 발라가 고치소. 우리 김준영 집사님의 도움을 좀 받았어요, 제가 오후에. 그러면 그 사람이 감사합니다 그러고 바로 나귀에 탔을까요? 감사합니다 하고 포도주 기름을 자기의 상처에 바를 수 있었을까요? 아니요, 그럴 수 없어요. 여러분, 우리는 복음을 들을 때 항상 기억해야 될 것이 이거예요. 이스라엘 민족과 예수 믿기 전에 모든 사람은 스스로는 스스로를 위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라는 거죠. 스스로는 자기를 위해서, 자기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어떤 능력도 없습니다. 이 상태에 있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과 예수님 믿기 전에 모든 사람은 이 강도 만난 사람과 같은 상태에 있어요. 자기 힘으로 일어나 나귀를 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자기 스스로 기름과 포도주를 상처에 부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자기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예수 믿기 전에 모든 사람은 이런 상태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그리고 예수 믿기 전에 모든 사람이 이런 상태에 있다는 걸 잘 아십니다. 너무나도 잘 아시는 거죠. 그래서 사랑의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아십니다. 우리가 어떻게 힘들고 지친 상태에 있는지 아세요. 우리가 노역에 시달려서 고통 가운데 있어서 우리의 기력이 다 하고 우리 스스로는 어떻게 해볼 수 없는 상태에 있다는 걸 하나님은 잘 아세요. 어떻게 해야 될지 아무것도 모르는 절망적인 상태에 있다는 걸 아신다는 거죠. 여러분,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은 이런 절망적인 상태, 강도 만나서 죽어가는 상황에서 자기 스스로 어떤 것도 할 수 없는 사람에게 네 스스로의 힘으로 일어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복음은 네 스스로 너를 구원해라라고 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복음은 너 스스로 일어나라고 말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나귀에 태워 주십니다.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기름을 붓고 포도주를 부어서 그를 싸매어 주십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 값을 지불해 주십니다. 그럼 이것이 복음입니다. 이것이 복음이에요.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이 구원을 이루어 주신다는 거죠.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원래 가톨릭의 신부였어요. 구교의 신부였어요. 그는 가르침을 받은 대로 구원 얻고자 금욕적인 생활을 했어요. 그리고 성당의 계단을 무릎으로 걸어 올라가고 내려오고 그렇게 해야 구원받는다고 하니까 온갖 고행을 다 했어요. 그런데 아무리 착한 일을 힘쓰고 고행을 힘써도 구원의 확신에 이를 수 없었어요. 그러다가 성경을 통해 이 복음이 뭔가를 더 알게 되었어요. 로마서 1장 16절 17절 말씀을 이 루터가 읽게 되었어요. 로마서 1장 16절 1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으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사람의 선행이나 노력으로 구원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 구원을 믿음으로 얻는다는 걸 루터가 발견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이 루터가 고행으로 자기의 구원을 잃어버리고 할 때 여러분 아시나요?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요, 성경을 읽지 못했습니다. 성경은 사제들에게만 주어졌고 사제들도 신부들도 기록된 필요한 것만, 미사를 위해서, 우리로 하면 예배인데 가톨릭의 미사를 위해서 필요한 성구들만 알지 성경을 몰라요. 성경은, 복음은 너 스스로 너를 구원해라라고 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구원을 이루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의 모든 죄값을 지불하시고 이루어진 구원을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따라 믿으면 구원 받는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여기서 믿음도 사람의 행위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미 이루어 주신 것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을 믿음이라고 여기서 표현하고 있는 거죠. 많은 사람이 복음을 오해해요. 강도 만나 죽은 거나 다름없는 상태에 있는 사람에게 스스로 일어나라고, 당신 스스로 나귀에 타라고, 당신 스스로 상처를 싸매라고, 이렇게 복음을 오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내 스스로 뭔가를 해야 된다고, 내가 뭔가를 해야 된다고. 아니요, 복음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우리가 우리 스스로 구원을 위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걸 하나님은 너무나도 잘 아시기에 아들 예수님을 보내어서 우리의 죄값을 아들 예수님에게 다 담당시켜서 십자가에 죽이시고 부활하게 하심으로 구원을 이루어 주셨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어떤 사람이든지 내 행위로 구원 얻는 것이 아니라 이루어진 구원을 믿음으로 받는 거예요. 오늘 이사야서 40장 2절 말씀에 마음에 닿도록 그런 의미를 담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 사람 스스로, 이스라엘 민족 스스로 자기들의 구원을 아무것도 할 수, 구원을 위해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음을 아시기에 그들의 필요를 정확히 아신 하나님께서 구원을 이루어 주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구원을 이루어 주신다. 여러분, 오직 예수님 공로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믿는 자다운 삶을 구원받은 이후에 힘쓰는 거예요. 구원 얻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삶을 힘써야 되는 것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 구원받기 전에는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어떤 착한 일도 할 수 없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이 구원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말씀대로 사는 삶을 비로소 힘쓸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뭔가를 하는 건 절대로 아니다는 거죠. 자, 다시 정리해 봅니다. 복음은 노역의 상태에 있는 사람, 자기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 그 사람의 상태를 아시기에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필요를 다 채워주신다. 죄값을 다 지불하시고 구원을 이루어 주신 것이다. 하나님 편에서 다 해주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외아들 예수님을 통해 우리의 죄값을 지불하시고 우리에게 선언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믿기만 하면 너의 죄를 사함을 받았다라고 선언해 주시는 것이 복음인 거죠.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기만 하면 노역의 때가 끝났다라고 선포해 주시는 거죠. 이게 복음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할 건 우리가 다 노역의 상태에 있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다 노역의 상태에 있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예수님 믿기 전에는 우리도 노역의 상태에 있었습니다. 노역의 상태에 있다는 의미를 다시 생각하셔야 됩니다. 내 스스로는 나의 구원을 위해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는 존재, 나의 구원을 위해 무엇도 할 수 없는, 아무 능력도 없는 존재, 그게 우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찾아오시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 죄값을 다 대신해서 지불하시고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예수 믿기 전에 우리는 사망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노역의 상태를 벗어날 수 없었고 사망의 상태를 벗어날 수 없었는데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닿도록 하나님 그분께서 모든 구원을 이루어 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의 공로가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다 이루어 주신 것으로 너는 구원함을 받았다라고 선포해 주시는 거죠. 이게 복음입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성도님들 중에 아직도 자기의 구원을, 예수님을 믿고 있는데 구원을 의심하는 분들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내가 뭔가를 구원을 위해서 뭔가를 해야 된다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구원이 의심되는 거예요. 내가 뭔가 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다 뭐 하셨어요? 이루어 주셨어요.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 주셨어요. 구원을 우리가 예수님 믿으면 구원함을 받는 거예요. 구원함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의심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내가 뭔가를 해야 되는 게 아니니까. 이 시간 이 자리에 있는 성도님들 대부분 구원의 확신이 있는 것을 믿습니다마는 혹시 의심되시는 분, 의심을 온전히 떨쳐내시기 바랍니다. 내가 뭔가를 해서 구원 얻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구원을 이미 완벽하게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 구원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나의 구원자, 나의 하나님, 나의 주인으로 믿으면 구원 받은 것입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구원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이 올바른 믿음이고, 말씀드린 것처럼 나는 아무 공로 없지만 나는 내 모습을 살펴볼 때 하나님의 자녀 될 만한 자격도 없고 잘한 것도 없어도 예수님 공로로 이미 구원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나는 구원받았다고 확신하는 것이 올바른 믿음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구원을 주시고 믿음 주시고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544장 찬송하실 텐데요. 1절에서 4절까지 후렴구 빼고 첫 번째 소절, 두 번째 소절만 4절까지 부르시고 마지막에 후렴구 마지막에 부르시겠습니다. 울어도 못하네 눈물 많이 흘려. 박수 없이 찬양하시겠습니다.